우유하고 커피하고 공통점이 계란도 마찬가지지만 열이 가해지고 가공이 된 순간에 인간이 소화하고 흡수하고 배출이 안 되는 분자구조로 바뀐다는 게 확인이 된 거예요. 근데 가장 중요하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가장 최악의 음식입니다. 우리 대표님 다 좋아하는 것만 얘기하시고.
나 너무 숨차 지금.
<laughs>
7대3 그걸 하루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하루하면 아침은 채소 과일식 까주스로 시작을 하시고, 배가 고프면은 가장 드실 수 편한 게 바나나예요. 바나나로만 한번 바꿔보세요. 그러면 당이요, 점점점 그 가공된 당 중독에서 벗어나실 수 있어요.
아, 오케이.
대신에 공복에 드시는 겁니다.
뭐를?
모든 채소 과일은 식전에 드셔야지 식후에 드시면 안 돼요.
아. 그럼 이게 식전에 이걸 먹고 바나나 같은 거는 배고프면 빵 먹지 마.
먹고 배고프면 드시라는 거예요. 빵 먹지 말고. 그리고 네, 근데 점심은 이제 보통 챙겨 드실 수 있는 이제 직장인들이라면 보통 뭐 12시에서 2시 사이에 드시니까 일반식으로 드시라는 거죠.
네. 드시고, 저녁은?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오후에 공복에 출출하면 견과류를 저는 드시라고 해요.
오후에 견과류.
견과류. 견과류만 먹어도 오메가3는 모든 게 충족이 되거든요.
오케이.
그리고 저녁도 저는 너무 급하게 내가 살을 빼야 되겠다, 몸을 빨리 회복시켜야겠다 없으면 저녁까지 일반식만 드셔도 이렇게 한 달만.
네. 그냥 밥국 같은 거 먹어.
네, 맞아요. 예. 왜냐면 우리가 또 사회생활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술 한잔도 하는 날이 있는데, 다만 달력에 체크해 보라는 거예요. 내가 오늘 점심 때 갈비탕 먹었는데 저녁엔 제육볶음 안 먹게. 하루에 고기 2번 안 먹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건 중요하다. 그죠?
그래서 18번이면은 딱 그냥 더 쉽게 생각하면 오늘 고기 먹었어, 내일은 안 먹어. 이렇게만 해도요, 몸이 달라져요.
오케이.
고기가 소화가 안 돼요. 고기가. 단백질이 가장 소화가 안 되는 분자 구조예요.
맞아요.
근데 가장 중요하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먹잖아요. 제일 극소량만 필요한 거예요. 우리 몸이 얼마나 신이 허접하게 만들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단백질을 막 때려 넣어야 되는 게 아니야.
얼마나, 산양유 먹으면 소화도 안 돼요. 그 단백질이 다. 그러니까 나가기라도 하면 낫죠. 안 나가고 있으니까 살이 계속 찌고 붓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단백질은 살 안 쪄 이게 아니네.
그럼요. 다 살로 가고 다 부작용이 생기고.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까지 딱 정리해 드렸고 요 이야기도 좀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너무 재밌어서 얘기를 많이 하게 되네요, 오늘은. 자, 매일 먹어도 부담스럽지 않고 좋은 음식을 이제 말씀하셨는데, 뭐 우리가 지금 고구마, 당근, 사과, 양배추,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일반식에 이제 바나나 좀 먹고 견과류 먹고 이렇게 매일 먹어도 좋은 음식을 꾸준히 먹으면서 그 다음에 이제 고기를 너무 부담스럽게 매일매일 먹고 막 겹쳐서 하지 말고 한 18번 정도로 살기를 터주되 <laughs> 나머지는 좀 이렇게 좀 건강한 산 음식으로 가자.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바꿔줘라. 네.
너무 산 음식만 먹다가 죽을 것 같으면 안 되니까 좀 숨통은 좀 튀면서 요렇게 해야 우리가 평생 할 수 있는 식단으로 가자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네. 맞아요. 예. 절대 그 요요가 안 옵니다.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렇게 건강하게 드시는데 요번에는 절대 먹으면 안 되는데 계속 먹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백날 잘해도 소용없게 다 망치는 그런 게 뭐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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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 진짜 제일 불편하죠. 이미 저희가 맞아요.
나는 내가 좋아하는 거 얘기할까 봐 지금 너무 겁나고 있어.
제일 길들여져 있고 <laughs> 그래서 딱 그 몸이 좋아지려면 안 먹어야 될 것부터 제한하는 게 맞아요.
이미 겁나고 있어. 얘기해 보세요. 뭔가. 그 좋아요.
예.
해보세요 한번.
첫 번째는 가장 앞서 말했던 단백질 위해서 먹어야 된다는 계란.
왜?
예, 이거랑 같은 맥락이 우유. 계란과 우유. 그리고 마지막 커피. 이 세 가지를 저는 콕 집어서 말씀드려요. 하루에 한 잔 드실 수 있는 커피는 없습니다, 세상에. 담배 하루 한 가지 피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도 커피 하루 한 잔으로 버티시는 분은 없어요. 대표님 오늘 아침에 드셨으면 반드시 하루에 두 잔, 세 잔은 기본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부터 바꿔보셔야 돼요.
아니 그 커피 왜 안 좋은데 뭐가 들어있어서?
그러니까 대표님 우리 <laughs> 예, 화나요.
왜 또 따져? <laughs> 승질 부려 따져. 왜? 왜?
화날 수밖에 없어요.
왜 먹으면 안 돼요 커피?
예. 대표님 고기, 탄고기는 몸에 안 좋다는 거 아시죠?
네, 그래요.
발암물질, 뭐 심지어 뉴스에 하도 많이 나와서 벤조피렌, 아크릴아마이드도 감자튀김에 많이 나오는 건데 커피 어떻게 만들어요? 로스팅이라는 것 자체.
로스팅.
그게 뭘까요?
로스팅이죠.
태우는 겁니다. 애써 현실을 부인하지 마세요. 아시면서.
뭘 태워?
어?
로스팅이지. <laughs>
콩을 굽는 게 아니고 태워요.
로스팅이라고요.
예, 그거를 그럴싸하게 로스팅이라고 말을 바꾼 겁니다. 그래서 태워요. 태생이 커피는 태워서 나오는 애예요. 태운 게 몸에 안 좋으면 다 같은 맥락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한테 뭐 보리차도 그러면 안 좋겠네요, 막 이렇게 따지신다고요.
그러니까 깨소금도 안 좋겠네. 깨소금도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뭐 들기름, 참기름도 다 좋겠네요, 막 이제 화가 나서 이제 분노를 표출하기 시작하는 건데, 커피는 그 다음 여러 공정이 너무나 많이 들어가요.
그럼.
그냥 볶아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라인더로 갈고 압축하고 에스프레소로 만들려면 거기에 또 우유 만들어서 라떼 만들고, 그럼 여기에 최종 당화산물이란 당독소가 나. 이건 혈당이랑 그 당이랑 달라요. 이게 가장 암과 치매를 유발하는 가장 안 좋은 물질이라는 게 지금 밝혀졌어요.
뭐가?
최종 당화산물이란 AGEs라고 하는데요. 이게 커피를 할 때 단백질 변성을 말하거든요.
당독소?
그래서 단백질이 인간에게 치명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유하고 커피하고 다 공통점이 계란도 마찬가지지만 우유, 계란은 뭐 때문에 먹어?
네.
나 물어보면 다 단백질, 칼슘 보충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단백질. 맞아.
고기도 단백질.
맞아.
근데 이게 날것으로 먹지 않는 이상은 열이 가해지고 가공이 된 순간에 변성이 되면서 인간이 소화하고 흡수하고 배출이 안 되는 분자 구조로 바뀐다는 게 확인이 된 거예요.
네.
그게 뇌로 가서 치매가 오는구나.
음,
이게 이제 우리 인간은 위대하거든요.
음,
이게 림프 시스템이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이 독소들을 가둬요.
네.
그러면 이게 이제 쌓여서 1cm 이상 되면 MRI, CT에 뭐라고 나온다?
음,
암으로 진단받는 거예요. 뭐 자궁에 혹이 있다.
음,
예전에 무조건 떼버렸더니 이게 더 이상 떼는 순간에 퍼져가지고 림프액이, 그래서 암이 정복이 안 되는 거예요. 전이 되고 전신으로 퍼지고.
음,
당장 유방암은 절개했어? 요거는 5년간 살았으니까 완치됐다고 해요.
음,
100% 갑상선, 자궁, 그 다음 뭐 콩팥 다 넘어갑니다.
음,
10년 안에 다 가요. 그래서 이 단백질 변성을 아셔야 된다.
음, 음,
혈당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실은 시선을 돌린 겁니다. 시선 자체를.
음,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단백질 변성된 걸 섭취를 덜 해야 된다. 그럼 커피는 일단 태웠는데 단백질 변성까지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이미 뭐 잘 아시다시피 카페인.
음,
카페인은 누구나 다 하루에 한 잔만 먹으라고 하잖아요. 200mg, 뭐 400mg 이렇게 한 잔으로 안 끝나고, 더 문제는 커피 말고도 카페인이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가공식품에는.
음.
근데 이 발암물질을 인공감미료가 치킨무에도 들어가고 막걸리에도 들어가고 이런 사실은 안 알려준단 말이에요. 아이스크림이 그래서 가장 최악의 음식입니다. 실은 아이스크림이. 우리 대표님 다 좋아하는 것만 얘기하시고.
나 너무너무 숨차, 지금.
<laughs> 왜냐면 물하고 기름은 안 섞이잖아요.
아, 아, 그치.
원래는. 근데 그거를 억지로 만든 게 아이스크림인데 유화제 넣어야 되고 각종 모든 게 들어가서 우리 몸에 그게 흡수가 안 돼요. 소화도 안 되고. 그러면 다 떠돌아다니는 거예요. 배출이 안 되고. 그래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는 거는 다 원인이 따로 있던 거거든요. 근데 이 아이스크림 좋아, 7대3의 법칙으로 아이스크림 저는 넣었어요. 그러니까 줄이기만 해도 몸이 회복할 시간만 줘도 우리 몸 회복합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그래서 커피는 저는 CCA 주스로, 그래서 제가 레시피를 드린 게 대체할 수 있는 마시는 게 있으면 커피 끊어집니다.
아니, 그러니까 커피는 그러니까 줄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끊으라는 거예요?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는 CCA 주스 드시면서 끊어보세요. 그래서 텀블러에다가 CCA 주스 담고 다니면서 얼마든지 드셔도 돼요. CCA 주스는.
많이 먹어도 돼요?
네, 살 안 쪄요. 대신에 이제 화장실은 잘 가실 거예요. 그걸까 조금 감안을 하셔야 돼요. 우리 여성분들이 화장실 소변 때문에 뭐든 잘 안 마시려고 하는 습관이 실제 있거든요. 근데 커피 <laughs> 정도면 똑같죠.
커피 끊으면은 저기 차는 마셔도 돼요, 그럼?
근데 차를 이제 저는 추천드리는 게 뭐 결명자차 드신 게 제일 좋은데, 제가 이제 쌍화차 추천드리면 니 한약사니까 <laughs> 쌍화차 팔아먹으려고 그러냐 이렇게 오해해서 잘 안 드렸는데, 쌍화차처럼 건강 전통 차들을 드신 게 나아요.
녹차 뭐 이런 거? 뭐, 차. 음, 음,
그래서 대체가 됩니다.
음.
그래서
아니, 왜, 뭐 꽃차 뭐 이런 것들 많잖아요, 왜.
근데 이제 그게 화학 성분이 안 들어갔냐가 중요해요.
무슨.
그게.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자연에서 온 거 그대로 그래서 그죠.
둥글레차 뭐 이런 거?
근데 티백이 또 문제가 생기거든요. 미세 플라스틱이. 그러니까 어렵죠. 이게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근데 커피보단 낫다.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게
커피는 아예 끊어라.
몸이 안 좋다면 커피부터 끊어라.
아, 커피부터 끊어라.
두통과 불면, 뭐 소화불량 시달리고 있다면 커피부터 끊어봐라.
음,
2주 안에 반드시 금단 증상은 좋아지거든요.
음,
두통이 어마어마하게 와요.
음,
올 수밖에 없어요.
음,
카페인 금단 증상 때문에. 근데 그걸 이겨내면요, 우리 몸이 살아나요.
음,
콩팥 위에 부신이라는 조그만 장기가 있거든요.
음,
그 핵심이 거기서 많이 들어보셨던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나오는데 커피가 걔를 계속 쥐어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표님 이유 없이 계속 짜증났을 거예요.
음,
더 쥐어짤 게 없는데 커피 때문에 계속 그거를 스트레스 호르몬을 나오게 하는데, 그게 이제 진단명이 부신피질 피로 증후군이라 그래가지고 병원에서는 다시 또 스테로이드 계열, 비스테로이드, 뭐 항히스타민제 각종 약을 처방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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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60대 여성들한테. 안 낫죠. 수치만 잠깐 좋아지는 것뿐이지.
음.
그래서 우리 대표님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커피 끊어.
끊어보세요.
심각해, 이미 많이 심각해. 이제 커피 끊고. 자, 그다음 달걀은 끊어요?
달걀이 완전 식품 같죠?
예.
예.
그렇게 배웠잖아요, 우리.
예, 저희 아내도 저희 아들 달걀 먹여요. 그래서 근데 대신 달걀은요, 난각번호로 기억하시면 돼요.
응?
난각, 즉 껍질에 새겨진 번호인데, 이거는 우리 국가에서 이미 4등급으로 나눴어요.
음,
그만큼 계란이 상태가 심각하다는 걸 안 겁니다. 즉 비소나 황도 문제가 됐지만 항생제가 너무나 많이 들어가 버렸어요.
음, 계란에.
예, 그래서 유기농, 특히나 뭐 무정란이 아닌 유정란, 뭐 마트 가면 유정란 무항생제 하잖아요.
음, 음, 많이 그렇게 나오죠.
지금 한 구 계란 한 개에 보통 500원 해요. 그런 애들이.
음,
그러니까 이게 비싸다는 개념을 안 가져야 돼요. 내 몸을 위해서 이왕 먹을 거면 1,000원짜리 계란 먹어라. 유기농 계란. 드실 거면.
음, 음,
근데 먹으면은 제발 기름에 또 좀 그 후라이 좀 많이 해서 먹지 말고, 소금하고 막 설탕 치지 말고 삶아서 드셔라.
음,
그냥 삶은 계란.
음,
근데 삶았다고 또 퍽퍽하다고 우유 드시지 마라. 탄산음료 먹지 마라. 이게 다 세트예요.
음, 음,
그래서 계란도 난각번호 1번 아니면 2번을 드셔라. 그래서 1번 정도는 1,000원 해요. 그 정도는 내 몸을 위해서 먼저 투자하셔야 된다.
음, 음,
국가에서 이미 관리가 들어갈 정도라니까요.
계란에.
네, 항생제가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우유도 똑같아요.
음,
우유가, 제가 우유의 영양학적이나 계란의 영양학적을 부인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자연에서 온 것 그대로. 근데 우리가 몽고 초원에서 뛰어놀면서 가짜 우유 먹거나 닭이 막 목초 먹은 상태에서 주사 안 맞고 그런 애들이 아니잖아요.
뭐 그럴 수 없지.
고스란히 우리 몸에 다 온다는 게 확인이 됐어요.
그게 다 아프기 시작한 겁니다. 그게 다 복합적으로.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우유는 핵심이 단백질이 인간이 소화가 안 된다.
음,
카제인이라는 게 있는데요.
음,
그래서 왜 카제인 나트륨 제외한 믹스커피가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기도 했고, 카제인 성분을 뺀 모유, 이제 모유보다 뭐 300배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우유가, 분유가 히트를 했고, 지금도 이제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그 분유를 사 먹는 거죠.
음, 음,
비싸거든요. 3배 가격이에요.
음.
일반 분유에.
네, 네.
그 정도로 치명적인 거예요. 그래서 대표님이 생각해 주셔야 될 건 커피, 우유, 계란 끄는 김에 다 같이 한번 다 끊어보세요.
음, 음. 끊어버려요?
네. 끊고 딱 이게 100일만 해보면, 그래서 예전부터 100일 기도하면
음. 그러니까 굳이 단백질을 그렇게 안 챙겨 먹어도 된다는 거죠?
네, 안 죽어요. 안 죽어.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쌓이는 게 많은 거야.
다 쌓이고 있는 거예요. 네.
그 왜 우리 늘 계란 하나를 먹고 아침에 우유 하나 먹고 이걸 계속 먹는 게 그러면은 몸에 뭔가
맞아요. 부담을 주고 있었던 거죠. 실은 근데 그게 당장은 티가 안 나니까.
음.
제일 슬픈 소식이 2020년도까지 통계에 우리나라 9세 미만 아이들 사망 원인이 뭔지 아세요?
음. 뭐요?
교통사고가 아니에요.
음.
암이에요. 아이들인데 9세까지 통계가 암.
헉!
보통은 10년이 걸려야 된다. 아니 뭐 50대, 60대 온다고 생각했잖아요. 아이들이 그만큼 가공식품에 많이 노출됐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 가지 원인도 더 있죠.
그러면 좋은 우유도 먹지 말아요?
그래서 그 유기농 우유가 나와 있어요.
네.
유기농 우유를 드세요. 우유는.
그러니까 우유는 그런데 유기농 우유를 뭐 늘 그렇게 챙겨 먹어야 되는 건 아니다, 우유를.
그렇죠. 매일 드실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커피, 콜라, 사이다 먹는 것보다 우유가 낫죠. 그래서 저희 아내도 저희 아들한테 얘가 음료수를 찾으니까 우유라도 줄 수밖에 없다.
음. 음, 음,
왜냐면 유치원에서 우유를 주니까.
음.
얘가 우유 우유 찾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유기농 우유가 그래서 생산이 된 겁니다. 유기농 우유 자체가.
오케이. 유기농 우유, 그다음에 유기농 달걀 좀 비싸도 그러면은 그러니까 달걀이나 우유를 그렇게 상시로 매일 그렇게 많은 양을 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지.
네. 먹을 필요 없어요. 매일 먹을 필요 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지금 에너지 과잉 시대예요. 줄여야 돼요. 소비를 줄이고 이렇게 줄이면 결국엔 지구 환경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저는 채소 과일식을 하는 것은 소비 중독에서 벗어나는 거고, 소비 중독에서 벗어나는 건 우리 지구를 살리는 거다.
음, 맞아.
결국에는 나의 몸을 살리는 건 더 나아가 우리 후대까지 생각하는 거다.
음, 사실 케이크 하나 먹으면 우유랑 계란에 가공식품 덩어리네, 그거.
그러면 이제 이 반드시 이 영상에 질문이 댓글이 이렇게 달릴 거예요.
완전.
치즈는요? 요거트는요?
그치?
그릭 요거트는요?
맞아.
두유는요?
맞아.
버터도 똑같습니다, 다. 그러니까 뭐 방탄커피라 그래가지고 <laughs> 그나마 커피 안 좋다니까 버터 넣어가지고 방탄커피 많이 지금도 드시거든요. MCT 오일 넣고 막 다 과잉이에요.
음, 음, 음.
우리 지금 너무 잘 먹고 잘 살잖아요. 예.
너무 과잉.
비워야 돼요, 몸을. 그래서 우유로 유제품으로 해당된 것도 다 마찬가지다.
그다음에 우리, 아, 음,
좋은 유제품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네.
정말 왜 우리 그 왜 만성 질환이라고 하는 것들 많이 있잖아요. 그 대사성 질환.
네.
이게 본격적이거든요.
네.
50대 이상은. 뭐 고혈압, 뭐 심장에 관련된 거, 고지혈증, 지방간, 또 뭐야 뭐 당뇨, 뭐 이런 줄줄이 줄줄이 오는 것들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점점 그런 질환이 한번 오면 더 약으로 또 수치 누르고 그러면서 먹는 건 안 바꾸고 그러면 몸이 계속 더 문제가 심각하는 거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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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수치에 집착하지 마라. 진단명은 계속 늘어납니다. 그래야 처방할 약이 늘어나거든요.
계속 늘어나죠, 계속.
네. 그래서 일단 수치에서 벗어나면 인생 자체가 마음이 편해진다.
네.
그러면 그 시작은 뭘로? 먹는 것부터 바꿔봐라.
오케이.
그래야 우울증에서도 벗어나거든요. 이게 실은 내 잘못이 아니에요. 열심히 살아왔는데도 계속 우울하신 분들은 먹는 게 잘못돼 있어요.
오케이.
우울하게 만들거든요.
알겠습니다. 이제 지금 뭐 책도 몇 권 쓰셨어요? 지금? 요번에 나온 책은 어린이?
네, 어린이 채소과일식. 왜냐면 우리 어린이 채소과일식, 과일식.
제목이 뭐라고요? 어린이, 채소, 과일식.
예. 제 첫 책이 원래 채소과일식이어가지고 어린이들을 위해서 참 이 채소과일식을 전파를 해야 되는데 책 읽기가 어렵잖아요.
아, 네네네.
실은 저도 책 읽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쵸.
<laughs> 그래서 좀 쉽게 동화를 넣고 글자 크기도 키우고.
네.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조승우 이렇게 검색하셔서 좋은 책들 많이 나오니까 이번 영상으로 난 좀 부족해 좀 더 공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책 사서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마 정말 좋은 지식을 많이 얻으셨을 것 같아요. 저랑 여러분 이거 영상 보고 나서 그래 끄떡끄떡 그러고 나서 또 케이크 이거 하지 또 커피 하지 마시고 요번에 한 대로 CCA 주스 한 2주간 꼭 한번 해서 해보시고 또 먹지 말아야 될 것도 한번 지켜서 해보시고 그러다 보면 사실 우리 몸이 새로 뭔가 만들어낸다기보다도 회복이잖아요. 우리가 원래 가졌던 좋은 몸으로 여러분 꼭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기뻤습니다.
네. 네, 고마워요. 네. 네.
감사합니다.